안녕하세요. 왕초짱코입니다. 제가 좀 오랜만에 왔죠. 오늘은 이 크로스백을 떠볼 건데요. 이 백을 제가 영상을 찍어 봤어요. 찍어 봤는데 이 가방 몸체하고 단추하고 이 끈하고 다 뜨니까 영상 시간이 1시간 30분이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둘로 나눠서 찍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이 단추하고요, 이 끈 있잖아요. 끈을 먼저 뜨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저는 도부사로 떠봤어요. 그런데 오늘은 24합 면사로 뜰 겁니다. 끈은 이런 모양의 많이 보셨던 끈이에요. 뜨기도 쉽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올려드리고 바로 이 몸통을 뜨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먼저 이 단추하고 이 끈 있잖아요. 얘는 이렇게 짧게 떠서 제가 밖에 들고 나가봤는데 너무 귀엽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끈을 정석대로 120cm를 떴습니다. 120cm로 뜨면은 이 무늬가 있잖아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두 개씩 세셔서 90개를 뜨시면 돼요. 그러니까 영상에 같이 들어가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재료 보고 가실게요. 저는 이 실이 커서 잘 안 보이는데 24합 콘사입니다. 이렇게 콘사 준비했고요. 콘사도 되시고요. 아크릴 실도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샘플 떴던 도부사도 괜찮고요. 예, 가방을 뜰 수 있는 실이시면 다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고리를 달아볼 건데요.
고리를 다실 분들은 다셔도 되고 안 다실 분들은 그냥 꾸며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늘은 6호 바늘 사용했고요. 표시링 필요하고요. 가위 필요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끈부터 뜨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하실게요. 이렇게 실을 가져오시고요. 먼저 꼬리실을 조금 길게 남겨 둘게요. 그리고 이렇게 매직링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 바늘에 실을 넣어서, 아니 실에 바늘을 <laughs> 넣어서 이렇게 꼬리실을 당겨 주십니다. 그리고 사슬을 세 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세 코 뜨셨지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바늘에 실을 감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이 사슬코 여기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으셔서 실을 이렇게 끌고 오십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감아주세요. 그리고 같은 자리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키를 맞춰주세요. 그리고 또 한 번 이렇게 실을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으시고 빼오셔서 이렇게 키를 맞춰주시고 지금 세 번을 뺐거든요. 그리고 얘들을 한꺼번에 다 빼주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렇게 당겨주시고 사슬을 두 개 떠주십니다. 하나, 둘. 이렇게 뜨셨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이쪽으로 보내주셔요. 이쪽으로 보내주시고 이렇게 벌려보시면 여기 사슬 뜬 구멍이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다시 바늘에 실 감아서 풍덩 찔러서 실을 끌어오시고요. 키 맞춰주시고요. 다시 실을 감아서 그 자리에 또 풍덩 넣어주시고 실 끌어와 주시고 길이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실 감아서 그 자리에 다시 이렇게 실을 걸어 오십니다. 그럼 또 세 번이 됐지요. 그러면 이렇게 맞춰 주시고 얘들을 한꺼번에 다 통과시켜 주셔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렇게 좀 당겨 주시고요. 또 사슬 두 코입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 처음에는 조금 많이 늘어났는데요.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쪽에, 이쪽에. 그리고 이 아이를 이렇게 돌려주십니다. 자, 여기 바늘에 실 감아서 이렇게 벌려보시면 여기 사슬 뜬고 이렇게 공간이 보이시죠? 여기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을 끌어오셔서 이렇게 길이 맞춰주시고요. 다시 실 감아서 그 자리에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또 빼오시죠. 두 번 했지요. 그리고 한 번 더 감아서 같은 자리에 이렇게 실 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이 맞춰 주시고요. 얘들을 한꺼번에 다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당겨 주셔요. 그리고 또 사슬 두 개. 쉬우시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끈을 뜨려고 하니까 영상하고 합쳐지니까 너무 많이 길어지는 거예요. 시간이요. 지루하시면 하기 싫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외람되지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지금 두 번 했죠? 그리고 세 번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요. 하고 당겨 주시고요. 사슬을 두 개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오늘은 실이 굵어서 많이 튼튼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떠주시고요. 또 바늘에 실 감아서 이렇게 끌고 와 주시고요. 자, 다시 바늘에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요거를 가르쳐 드리려고, 알려드리려고 많이 생각하고 연습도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하여 주셔요. 그리고 만약에 24합이 없으시면 12합이 있으시다면 12합을 두 겹으로 뜨셔요. 한 겹으로 뜨셔도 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24합은 요번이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 제가 오늘은 도부사 대신 24합 면사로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사슬 두 코. 그러면 벌써 이런 모양이 나오지요? 네, 이런 모양이 나오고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바늘에 실 감아서 여기를 이렇게 벌려 보셔요. 여기를 안 벌리면 이 걸어온 실들하고 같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를 이렇게 벌려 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떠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됐지요? 그러면 실 걸어 오셔서 얘들을 한꺼번에 다 빼주시고요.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당겨주시는 거예요. 당겨주시면 얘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지요. 그리고 사슬을 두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슬 뜬 곳에 이렇게 벌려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다 한번 걸어서 쭉, 두 번, 세 번. 아이고, 미끄러졌습니다. 자, 혹시 제가 지금 이 끈 뜨는 법을 알려드리기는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끈 디자인이 있으시면 그 디자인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 코, 두 코, 사슬을 두 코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돌리셔서 벌려보시고 구멍에 얘가 조금 크네요. 얘요, 얘요. 조금 이렇게 당겨주시고 바늘에 실 감아서 이렇게 벌려보시면 이 사슬 공간이 있어요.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한꺼번에 얘들을 다 빼주시고 이렇게 조절하여 주시고 하나, 둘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 아이는 실이 좀 굵으니까요. 1m 20cm를 뜨셔도 90개까지는 안 해도 되실 것 같아요. 한 10개 정도 줄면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늘에 실 감아서요. 여기 이 사슬 뜬 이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 오시고 길이를 맞춰 주셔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감아서 실을 끌고 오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세 번을 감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들을 한꺼번에 다 그리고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사슬을 두 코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리셔서 똑같이 반복입니다. 여기 사슬 이렇게 벌리시면 구멍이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실을 감아서 넣어서 빼오시고 다시 실 감아서 이렇게 넣어서 빼오시고요. 그리고 다시 실 감아서 세 번 이렇게 빼오시고 얘들을 길이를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이렇게 빼오시고 또 다듬어 주시고 사슬 두 코, 끝에서는 사슬 두 코 하시고 이렇게 쭉 빼주셔도 되고요. 한 코 뜨시고 한 코 여기 탄탄하게 해주시고 얘를 빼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무늬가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서 끈을 뜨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 끈을 떠야 되거든요. <laughs> 저도 이 끈을 뜨겠습니다. 그러니 끈을 뜨는 방법을 잘 기억하시고 끈을 먼저 준비하여 주셔요. 자, 이번에는 단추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변함없이 꼬리실을 길게 놔주시고요. 이렇게 매직링을 해주세요.
그리고 실을 걸어 오십니다. 이렇게 꼬리실을 당겨주시고 사슬을 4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실이 굵어서 너무 큰 단추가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여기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사슬을 하나 떠주시고요. 여기 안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그러니까 여기 큰 구멍입니다. 여기가 큰 구멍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바늘을 넣으셔서 일단 짧은뜨기를 떠보겠습니다. 몇 코가 떠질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떠볼게요. 자, 짧은뜨기 하나지요. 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 표시링을 해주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둘, 짧은뜨기 두 코입니다. 자, 이렇게요. 그리고 세 코입니다. 실이 안 써보다가 쓰니까요. 자꾸 미끄러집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아우, 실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될 수 있으면 24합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가 떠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첫 번째 코니까요. 한 코를 더 떠서 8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 그 실 가지고 계신 그 굵기에 따라서 요거는 정해진 게 없거든요. 빡빡하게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 표시링을 빼주시고 일단 여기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넣으셔서 빼뜨기 해주세요. 저는 8코를 했습니다. 실이 얇으면 더 많이 들어가겠지요? 그리고요, 실이 굵어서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짧은뜨기를 떠주시는데요. 어떻게 뜨시냐면요. 이 상태로 그냥 여기에 맨 같은 구멍이에요. 여기에다가 넣으시고 얘는 이번에는 커야 되겠네요. 와, 24합으로 하니까 정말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8코 시작을 했는데요. 그 다음은 몇 코 정해진 게 없으니까요. 될 수 있으면 8코 하셨으면 16코 들어가면 좋은데요. 얘는 오늘 실이 굵다 보니까 16개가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당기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될 수 있으면 이 실을 이렇게 방향으로 가까이, 얘가 벗어나더라고요, 이만큼. 그러니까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6개까지는 안 들어갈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좀 <laughs> 힘이 드네요. 24합을 안 쓰다가 쓰니까요. 힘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 구멍을 메꿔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여기가 거의 첫 번째라고 보시면 이만큼 메꿔줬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 하셨죠? 그리고 사슬 하나 해줄까요? 이렇게 하고 이 실을 잘라 주겠습니다.
좀 넉넉하게 잘라 놓으셔요. 꼬매야 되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가 뒤에 부분이잖아요. 제가 얘를 잘못 떴는데요. 이렇게 실이 들어가게 이렇게 뜨면 안 되는데 이렇게 같이 떠졌네요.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방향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뒤집어 주셔요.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가 떴던 앞판이잖아요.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우리는 이 뒤에 부분을 쓸 겁니다. 이렇게요. 그쵸? <laughs> 조금 의외시죠? <laughs> 이렇게 하셔서 얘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단추를 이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솜씨가 이거밖에 안 됩니다. 어우, 실도 굵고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은 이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나중에 얘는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해서 요 코 사이로 이렇게 넣으셔서 잘 나와지려나 모르겠네요. 예, 이렇게 넣으셔서 빼셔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해서 꾸며주시면 돼요. 가방에요. 가방에 이런 식으로 해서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추가 더 이뻐야 되는데 저는 몇 개 더 떠봐야 되겠네요. 단추를요. 아니면 근데 단추가 다른 실로 하면은 좀 안 이쁠 것 같은데 너무 자신이 없으면 도부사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이 단추 만드는 거하고 끈 뜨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저 금방 올 거예요. <laughs> 한두 시간 있다가 올지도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이 끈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단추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따가 봬요.